부동산 세미나를 개최합니다. 5월 22일 수요일이죠. 오후 2시에서 5시. 그리고 주제는요, 소액으로 성공 가능한 서울 재개발 유망지역 공개입니다. 자, 제가 재개발 투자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니까 저 사람은 왜 재개발만 얘기를 할까? 재건축은 왜 얘기를 안 하지? 아파트? 나는 아파트 사고 싶은데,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이런 거죠. 아파트를 사는 거, 그러니까 오래된 아파트를 사서 그냥 새 아파트를 사는 건 이미 돈을 다 주고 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우리가 지금 봐야 될 게 이 재개발 시장과 재건축 시장을 봐야 되는데, 재건축 시장은 역시 낡은 아파트 부숴서 새 아파트 짓는 거, 쉽게 얘기하면은 재개발은 낡은 달동네, 즉 빌라나 단독주택 밀집 지역을 부숴서 새 아파트 짓는 거예요. 둘 다 결국은 아파트 짓는 건데, 사람들은 일단 아파트의 선호도가 높기 때문에 아파트를 살려고 해요. 그게 가장 안전하다고 생각을 하니까. 그런데 아파트는요, 기존의 새 아파트는 이미 가격이 다 형성이 돼 있고, 우리가 이익을 내려면 지금 현재 재건축을 추진하는 초기 단계거나 아니면은 재건축을 추진할 가능성이 상당히 큰 그런 아파트, 즉 재건축을 할 수 있는 아파트를 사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제가 왜 재건축 아파트 얘기를 안 하고 재개발 얘기를 하냐면은 둘 다 결론은 새 아파트를 우리가 받기 위한 거죠. 그래서 새 아파트가 되기 위한 그런 과정들이 재건축이나 재개발이나 둘 다 오랜 시간 동안 가는데, 문제는 양극화가 지금 점점 커지는 시장이라는 거예요. 양극화가 커지는 시장에서는 아파트도 마찬가지, 그리고 빌라 시장, 즉 재개발을 보고 투자하는 빌라 시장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양극화가 커지기 때문에 결국 사람들이 선호도가 높은 지역들, 이런 지역들만 앞으로 가능성이 있지, 이제는 외곽 지역이나 이런 쪽들에 아파트를 산다거나 재개발 시장에 투자한다거나 이것은 상당히 이제는 의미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옛날하고 지금 부동산 시장의 환경이 많이 달라졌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은 재건축은 중심 지역이나 이런 쪽에 들어가려면 투자금이 너무 막대하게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똑같은 좋은 지역인데도 불구하고 아직 아파트가 없는 그런 낡은 단독주택 빌라 지역들, 이런 지역들은 어떻게 해요? 나중에 아파트가 생길 거잖아요. 재개발이 진행이 되면은 그런 곳에 우리가 좀 더 작은 금액으로 들어가서 아파트를 받을 수 있다면 그게 우리가 재테크에서 최유용의 원칙, 최대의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재개발에 투자란 얘기를 계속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중심지역 아파트 우리가 전세 끼고 살려면은 재건축 할 수 있는 아파트나 이런 것들을 살려면 어떻게 해요? 15억 이상 들어가요. 15억. 전세 끼고 사더라도. 그건 현금이 엄청 많은 사람들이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우리가 2, 3억이라는 비교적 작은 금액으로 재개발 시장에 빌라를 투자를 했을 때 그것이 가치가 극대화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내 자본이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재개발 시장에 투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소액으로 성공 가능한 서울 재개발 유망지역, 용산 너무도 유명한 곳이죠. 용산에 소액으로 들어갈 수 있는 데가 지금 있을까요? 없을까요? 지금은 거의 없습니다. 왜? 이미 다 모아타운이니 신속통합계획이니 역세권 개발이니 다 지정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미 다 지정돼 있기 때문에 들어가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들어갈 만한 곳이 지금 존재한다는 거죠. 그런 곳을 비롯해서 노량진이라든지 사당동이라든지 상당히 여러 곳에 유망한 그런 투자처가 있습니다. 그런 투자처를 공개하는 시간을 준비하겠습니다. 많이들 오셔서 부자가 될 수 있는 그런 기회 꼭 잡으시기 바랍니다. 항상 때가 있는데 그 때를 놓치게 되면은 이 때를 그때가 시간이 지나봐야 알잖아요. 그게 때가 왔는지. 결국은 그때 뭔가를 했어야 되는데 못했네, 이렇게 후회하는 분들이 계속 존재한다는 거죠. 상당히 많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기회를 왔을 때 잡을 수 있는 그런 결단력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소액으로 서울 재개발의 유망 지역들, 입지 가치가 높고 선호도가 높은 이런 지역을 적은 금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그런 투자처를 공개하는 시간을 준비하겠습니다. 저와 윤민국 본부장이 함께합니다. 자, 세미나에 참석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1대1 무료 상담 진행을 해드립니다.
한정훈의 부동산 DJ에서는 여러분들의 고민을 기다립니다. 영상을 보시고 투자에 관심 있으신 분은 지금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